오늘은 십일월 일일 이제 초하루인데, 여기 이제 법신불교 일승총림 현등사 이 도량에 제가 이제 시월, 작년이죠. 그러니까 작년 시월 십육일인가 여기 이사 와서 지금 이제 한 일 년 좀 넘었고, 작년에 이제 이사 와서 불사를 해서 올해 이제 일월 십오일 날 저기 일 층 이제 신축법당 낙성계산법회하고, 지금 이제 십일월 이십이일 날 여기 이 층에 사시던 분 이사 가면서 불사를 시작했는데, 좀 시간이 이걸 하다 보니까 조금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는 그런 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 진행은 빨리 안 되는 것 같아도 그래도 어쨌든 무사히 여기 이제 도량을 만들고, 여기에 도량 이름을 이제 법화설법보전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모셔진 부처님은 비로자나불 삼존불이에요. 근데 가운데 있는 주불이 있고 좌우로다가 음양으로 해서 하얀 비로자나불이 있고 검정 비로자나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모든 진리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진리라는 건 사실은 말도 아니고 글도 아니고 여러분 마음의 법을 스스로 깨쳐서 여러분이 체험하고 경험한 그것만이 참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책에 나와 있는 어떤 좋은 얘기들도 사실은 내 것이 아니면, 자기가 체험하고 경험한 것이 아니면 내 것이 아니고 남의 것이고, 알고 보면 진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을 진리라고 말을 했기, 했는데 여러분의 마음에서 그것을 거짓이 아닌 것을 거짓을 진리로 믿어버리면 진리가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이 지금 여기에 이제 도량에 만들어진 저런 형상이라든지 탱화라든지 이제 전각 이름은 여러분들에게 법을 전해주기 위해서 방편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그 방편의 법을 전할 때 이 세상이, 이 세상이라는 것은 음과 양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동양사상이라고 이제 보지만 그걸 벗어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음양을 벗어나는 건 없고, 그 음양 안에 인간의 여기에 삶의 어떤 모든 고통도 있고, 그리고 천상의 세계나 인간의 세계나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죽어서 가는 극락이나 천당이나, 여러분이 지금 여기 살아서 극락 천당이 아닌데 죽어서 무슨 극락 천당을 가냐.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현실 있는 그대로에서 여러분이 극락을 느껴야 되고 천당을 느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 앉아있는 부처님은 하나의 상징으로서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그 불성을 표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에도 부처의 성품인 불성이 있고 또 신의 성품인 신성이 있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은 인간은 누구나 불성과 신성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 이 세상, 이 생명의 태초는 원래 불성에서 왔는데 어머니의 자리인 불성, 기운 기면서 물인데 제가 표현하는 건 거기서 왔는데 물에서 하나의 생명체가 나오니까 그게 불이다. 그래서 기운기에서 신령할 신이 나와서 기신이 됐는데, 그러니까 불성과 신성, 여러분의 마음은 항상 끝없이 불성과 신성의 인연법 안에서 움직이는데 불성을 인연법이라고 신성을 원래 예언법이라 하죠. 근데 인간의 삶이 이, 이 고통 겪고 있는 모든 거는요, 신성에서 오는 것이다. 여러분이 불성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신성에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통받는 거 괴롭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온다. 그런 거는 다 만가지 신의 성품인 만신성에서 온다. 근데 그 만신성은 뭐냐면 여러분이 지어놓은 업에 따라서 전생에 여러 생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업, 좋은 업도 짓고 나쁜 업도 짓는데 그게 쌓여서 지금 현생에 이렇게 삶이 오늘 이렇게 됐는데, 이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삶이 뭐냐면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떤 모든 문제점들, 그거는 다 신성이라고 표현해서 원래 만신이라고 제가 이제 무속인을 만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그 만신이라는 말도 원래는 만가지 신의 성품을 다스려야 만신 아니에요. 근데 못, 못 다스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님들도 실제적으로는 불성의 인연법에 도달해서 자기 신성을 자기가 다스려야지. 무아의 일대사에 도달해야지만, 어? 아라한과에 도달해야지만 완성체가 된다. 그러니까 부처는 아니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주고 싶은 법은 여러분의 일대사 인연이 바로 아라한의 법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도달해야 될 그 인연의 법은 무아의 아라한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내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 내가 없다 해서 내가 <laughs> 없는 건 아닌데 우주의 일대사의 공유법하고 하나가 됐기 때문에 나한테 올 놈은 없어요. 말하자면 나한테 누가 올 거야. 내가 없는데 어떤 놈이 어느 신이 오고 뭐가 오냐 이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끝없이 일어나는 그런 변화와 갈등과 고통들은 다 사실은 실체가 없는 겁니다. 실체가. 다 자기가 만든 업에 따라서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가 상징으로 법화설법보전. 근데 이 법신불교에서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정각 이름은요, 다 경하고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화엄보전, 첫, 맨 처음에 만들어진 게 화엄보전이라는 거 화엄경을 말하는 거고, 금강보전은 금강경을 말하고, 법화보전은 법화경이고, 그리고 열반전인데 원래 열반전이라고 저는 부르지 않고 광명보전이라고 부른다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열반경이죠. 그 위에 이제 다섯 번째 정각이 여기 있는 법화설법보전이고, 원래 이제 저 밖에다가 미륵불을 삼존물 모신 거를 대광명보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일승정멸보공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죽으면은 우리 불교에서 이제 극락세계를 만들었는데 아미타불이 이제 서원 법장비구라는 걸로 이제 계실 때 뭐 사십팔 원, 여덟, 마흔여덟 가지 서원을 세워서 만들어진 것이 극락이다 이러는데, 극락이라는 건 이제 아홉 세계가 있거든. 구품의 세계. 근데 저는 저, 그것을 상징적으로 우리 인간이 죽어서 천상으로 가면 아홉 세계 중에 한 단계로 가는데, 상품의 세계는 아라한의 세계니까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라한이 돼서 천상으로 가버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손들 이 인간 세계 누구한테도 아무런 미련이 없기 때문에 영향을 주지 않아. 그러니까 상품 상생하고 상품 중생, 상품 하생은 빼야 되고, 우리 인간 세계에 영향을 주는 건 중품 세계와 하품 세계에 있는 우리의 이 인간의 생명체를 받고 살다 죽었던 여러분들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분들의 영향이기 때문에 그 아홉 분을 모시는 거예요. 말하자면 천상의 세계의 구품을 상징해서 상품부터 중품까지 하품까지 해서 아홉 세계의 부처님의 수, 이 수인을 만들어서 모시면 그걸 일승정멸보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살아서 여러분들이 법을 깨쳐서 제가 이제 이 세상에 올 때 가져온 일대사에서 이십 조사, 그러니까 스무 명의 조사가 될 제자가 있어. 그래서 그걸 이십 조사전이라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서 자기의 법에 도달하는 거지 죽어서 이뤄봤자 소용이 없다. 그래서 이십 조사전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명부전이라는 건 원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십 대 명왕을 모시고, 근데 그걸 저는 일승 명부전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원래 열 번째 정각이 이제 참회보전이라 그래서 일승 참회보전이라 그래서, 사실은 여기 이제 뒤에 있는 탱화가 천수천안 탱화인데요. 천수천안 비로자나불, 그러니까 원래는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관세음보살이라 해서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으로 중생의 고통을 이제 보고 그 중생이 그 고통으로 호소하면 나타나서 이제 고쳐주고 도와주는 뭐 그런 보살이라 그래서 원래 관세음을 칭하지만, 사실은 천수천안이라는 거는 비로자나불도 천개의 눈과 천개의 손을 가졌다 하면 천수천안 비로자나불이 되고, 천수천안 미륵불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미륵이 천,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을 갖고 오면은 천수천안 미륵불이고, 또 약사도 천수천안 약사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불법이라는 것은 하나의 고정된 실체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변화에서 여러분이 신성은 끝없이 변화하고 변덕을 떨지만 그 불성의 인연법에 도달할 때까지, 그러니까 불성에 도달하면 여러분이 변덕이 안 들어와. 그러나 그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편의 법을 항상 설하는 건데, 절대화의 어떤 법으로 해서 그것이 고정된 걸로 해서 변하지 않는 걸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거지. 그래서 그걸 벗어나야 마음에 본체에 도달할 수 있다. 그래서 천수천안 관자재만 천수천안이 아니고 제가 그래서 상징으로 천수천안 비로자나불로 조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탱화가 이제 천수천안 탱화야. 그래서 삼존불에 천수천안, 그러니까 천개의 손과 천개의 눈으로 저기 앉아있는 비로자나불이 여, 여러분한테 법을 전하고 있다. 우주의 이치와 원리의 근본 인연법, 그러니까 생명의 본체, 생명의 태초, 그러니까 이 우주라는 자체. 근데 이 우주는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항상 여러분 자체가 생명입니다. 생명. 그러니까 근데 이 생명이라는 것은 사랑과 관심과 자비, 그러니까 조건 없는 사랑과 관심과 자비라는 하나의 인연의 법이 화합을 해서 우리 인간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 원래 계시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아담과 이브를 만들어서 인간이 됐다, 이런 사상인데, 창조론의 모든 어떤 생명의 여러분이 원, 이 원 뿌리를 아시려면은 그런 어떤 절대자를 상정하지 말고 이 생명이라는 이 자체가 이미 완성되어 있는 겁니다. 이 생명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라는 이 생명은 이 우주와 한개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우주의 법칙은 조건 없는 사랑과 관심, 자비라는 이 자체가 이미 생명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여러분 자체가 이미 그 생명의 탄생 법칙을 같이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바로 우주와 같은 것인데 여러분이 그걸 못 깨치니까 끄달려 산다 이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생명의 창조 법칙, 이 생명의 본성을 알아버리면 여러분은 뭘 하는 거냐면 이 세상에 와서 생명의 그 본성의 법칙을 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이미 생명의 본성에 도달했다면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이 우주의 생명 창조의 법칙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사랑과 관심과 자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주의 인연법 안에 동참해서 지구를 지키는 수호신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면 우주의 어떤 생명의 근본, 이 신성한 이 생명이라는 것을 왜곡하고 과장해서 절대화로 흐르고 그리고 남을 망치는 그런 것이 된다. 그래서 이 법신의 시험이, 제가 이 법을 열어오는데 저만의 시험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같이 시험이 있어서 세월이 많이 가버렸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각자 타고난 인연의 법에 따라서 자기의 책임과 의무가 있듯이 저도 저의 책임과 의무가 있다 보니까 이것이 잔, 조그만 어떤 사찰 같지만 이것이 법신불교라는 어떤 법맥을 전해서 일승중림 현등사로 열 개의 정각이 들어와야 되는 인연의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갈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것이 기다리면서 인내를 하고 기다리다 보면은 이제 때가 되면은 또 정강석화로 또 되고요. 또 기다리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 날 이제 완성이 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도 저의 마음과 같이 하나의 인연법 안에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신성을 이기고 불성에 가까이 갔기 때문에 이제 부처님의 성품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동참해서 법을 열어가는 것이다. 자, 그거를 명확히 아시고 여러분이 보세요. 화엄금강보전에 가고 싶으면 화엄금강보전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것이고 여기 법화설법보전에 와서 기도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의 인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야. 여러분의 마음이. 그럼 저기 앉아있는 가운데 있는 주불만이 아니고 어떤 때는 음의 미륵이, 음의 법신 비로자나가 법을 설할 것이요. 아니면은 또 양의 법신 비로자나가 법을 설할 것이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이제 시민선원이라 그래서 유발법사들이 법을 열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연자들을 여러분의 만약에 집에서 방에서 참선과 염불을 지도하면 한 뭐 십 인 이하면 그거를 시민선방이라고 부르고 십 인 이상이 되면 선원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수행이라는 것을 이 사찰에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각자 자기 거주지에서 해야 된다는 법을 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초하루나 보름 이 사찰에서 행하는 법회는 여러분들의 수행이 제대로 돼가고 있나를 점검하러 오는 것이고, 여러분의 법당은 여러분이 지금 머물고 있는 여러분의 집이에요. 그러니까 집도 집이나 자기 사무실이나 이런 데가 자기 수행처거든요. 그러면은 앞으로는 자기 집에서 수행하고 자기 사무실에서 수행하고, 그리고 법회에 와서 점검을 받고, 그리고 여러분이 법을 열면 여러분의 인연자들이 있다 이거지, 주변에. 그럼 그 사람들을 여러분이 지도하는 역할을 해서 참선이나 염불을 지도하면 여러분이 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그게 여러분의 책임과 의무다. 그래서 여기 이 층이 이제 법화설법보전이면서 사실은 무문 시민선원이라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하안거와 동안거를 원래 폐지해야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님들이 사찰을 이런 사찰을 만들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수행하는 그 자체만이 목적, 목적이지만 수행과 함께 생활을 해야 된다고, 이게 먹고 살아야 된다는 문제가 또 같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하자면 법을 완전히 깨달아서 실력이 없게 되면 거짓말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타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가 얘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대중구제용 법당을 모셔갖고 스님이 되거나 아니면 출가법사가 돼서 할 수 있는 사람만 이걸 하고, 그거 안 되는 사람은 유발법사라는 제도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생계를 목적으로 해서 이런 사찰을 창건할 필요도 없고 자기 직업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자기 시간을, 과외 시간을 봉사하는 의미에서 말하자면 여러분의 인연자들에게 수행법을 전수해주고 이렇게 가리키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하지 못할 사람들은 모여갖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반 신도만 원래 사실은 사찰에 가보시면 막 뭐 기도하러 막 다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일반 신도 기도입니다. 일반 신도. 그러니까 제가 수행자도 뭐 포교사나 수행불자 정도 되면은 자기 집에서 수행하면 되지 사찰에 굳이 올 필요가 없어. 시간, 따져봐야 이게 오는 시간보다 집에서 수행하는 시간이 나아. 여기 오는 시간 한 시간 걸리면 그 올 시간에 <laughs> 집에서 왔다 갈라 가면 두 시간 걸리는데 집에서 수행하는 게 빠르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대가 지금 이제 이 불교에서도 뭐 이제 스님이 줄어든다, 뭐 신도가 줄어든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것도 다 우매한 생각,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모든 건 인연 따라 왔다 가는 건데 뭘 그걸 연연하냐 이거지. 지금의 시대의 인연이 스님이 줄어들 인연이면 줄어들고 신도가 줄어들 인연이면 줄어드는 것뿐이지 자연스럽게 우주의 인연법에 따라서 이 불법이라는 것도 융성할 때가 있고 쇠퇴할 때가 있고 거기다 맡겨야 된다. 그래서 저는 거기 모든 걸 인연에 맡기고 인연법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그걸 잘 아시고 오늘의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예. 자, 합장하시고. 예. 자, 됐습니다. 예.